안녕하세요. 꽃을 먹고 사는 여자 행복꽃 순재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지금까지 한 스물네 시간 정도 비가 온 것 같은데요. 비가 오면 하루 종일, 어, 비를 맞춰야 하는지 궁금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쩌면 화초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어, 그것도 갈등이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어떤 꽃을 비를 맞췄고 어떤 애들은 피해줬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에는 주로, 음, 뭐가 있었지요? 어, 눈꽃 이메르스, 백설공주가 하얗게, 어, 그 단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단지가 없지요. 그리고 요 청하쥐손이 요 친구도 요 자리가 아닌데 조금 좀 더 비를 잘 맞으라고 요렇게 내려줬습니다. 이 친구들, 어, 비를 맞으면 이렇게 축 더 늘어지지만 완전히 땅으로 내려지지만, 어, 봄비를 맞고 더 쑥쑥 잘 자라라고 요렇게 비를 맞췄습니다. 비를 맞으니까 위에 잎사귀만 있고 새로 올라오는 꽃대만 서 있고 나머지들은 다 가라앉아 있죠. 이메리스 친구들은 큰 단지들은 베란다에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제가 이거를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이 안에 이게 그 쌀자루거든요. 이게 쌀자루가 여기, 어, 얘는 땅에 박혀있는 친구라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서 까꿍. 여보세요. 잠시 요거를 걷겠습니다. 저 안에 요렇게 꽃들이 있는데 요 친구들 요번에 비 맞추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씌워줬습니다. 쌀자루를 반으로 갈라서 잠시 저거 좀 치우겠습니다. 씌웠던 것을 걷었는데요. 빗속에서도 이 친구들이 활짝 피었네요. 이번에 비를 맞았다 그러면 꽃잎이 붙어 있었을지 잘, 어, 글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게 어제 비 온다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그렇게 씌워줬습니다. 꽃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도 빗물은 아래로 갔을 거예요. 뒤쪽에도 요렇게 다 피었어요. 활짝 피었죠? 꽃송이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 요렇게, 어, 비를 피해주기 위해서 해줬다는 거. 그 다음에 또 궁금한 친구가 여기 설란 있죠? 설란 저는 이거 이렇게 물도 고여있는 요렇게 받침에 놨는데 이 친구들도 계속 맞췄습니다. 그렇지만 이 친구들은 잎사귀가, 잎사귀엔 약간 털이 있지만 꽃은 그냥 다 튕겨낸 것 같아요. 그죠? 방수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그냥 다 맞췄고요. 어, 대부분 요번에는 다 비를 거의 다 맞았습니다. 요 친구도 요번에는 비를 그냥 다 맞았어요. 이메리스 친구들만 요번에는 비켜준 것 같습니다. 꽃잔디들도 요렇게 비를 다 맞았고요. 꽃잔디도 이번엔 비를 맞고 이렇게 축 늘어져 있고요. 음, 요 포인세티아도 베란다에서 비를 맞으러 나왔습니다. 목마가렛 친구들, 핑크아이들 요렇게 비 맞고 축축 늘어져 있고요. 초연초도 비를 다 맞았습니다. 초연초가 꽃핀 그 상태대로 있어도 초연초도 비 맞아도, 어, 꽃이, 어, 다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워낙 꽃이 다 끝나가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렇게 비를 다 하루 종일 맞췄습니다. 사월의 비는 맞을 수 있는 친구들은 가능하면 다 맞는 게 좋아요. 봄비이기 때문에 봄비에는 친구들이, 어, 봄비를 맞고는 쑥쑥 자라거든요. 이렇게 또 조금 요 아래 칸은 비를 피해준 친구들이 있기는 합니다. 앵초류. 토종 앵초도, 어, 비를 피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앵초와 이메리스 작은 화분을 아래로 놔줬고요. 여기 또 이메리스 또 작은 화분도 비켜 있기도 하고요. 여기 보라싸리도 아래 그냥 비 안 맞는 아래로 놔줬습니다. 이 불꽃 철쭉 친구도 그냥 요번에 비를 그냥 다 맞았는데요. 비 맞고도 튼실하게 있고 이 친구가 꽃이 계속 꽃망울이 많았던가 봅니다. 계속 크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정말 가격 대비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습니다. 아래에, 어, 미니 용담도 요렇게 잘 많이 쑥 자랐고요.
요 철쭉도 그냥 또 빗속에서도 또 꽃, 꽃망울이 많이 커졌어요. 비를 맞고도 많이 또 피어져 있습니다. 이 친구도 비를 맞았는데요. 옆에 있던 방울철쭉은 비켜줬습니다. 그리고 요거 설란, 설란 불가, 분갈이한 친구 있죠? 물 안 주고 있다가, 분갈이하고 물 안 주고 있다가 요번에 비를 그냥 다 맞췄습니다. 요 친구들도 요게 올라오지 않는 친구들인데, 아직 얼굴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인데 비를 다 맞췄고요. 자, 요렇게 새싹들은 비를 다 맞추는 게 좋지요. 요 친구도 몽울이 많이 앉아있네요. 다음은 또 궁금해할, 궁금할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일까요? 어, 어, 요번에 수국들도, 수국들도 잎사귀가 하루가 다르게 이만큼 컸습니다. 이게 목수, 이게 일반 수국 아니고 목수국인데요. 요 친구도 그렇고, 어, 그런데 요 친구는 지금 꽃망울도 보이네요. 여기요. 꽃도 벌써 보이죠? 요, 요, 요 자리. 여기 꽃몽우리가 벌써 이렇게 앉은 게 보이네요. 두 개 보, 보, 보여요. 어, 세 개. 어, 새순 올라오는데 벌써 꽃몽우리가 앉아있네요. 줄제비꽃들도 비를 다 맞고 또 금방 올라오는 친구들은 쌩쌩하고요. 어, 비를 맞고 아주 다 초록초록 다 된 것 같습니다. 그쵸? 다 초록으로 며칠 전하고 다르게 다 초록이 더 쌓인 것 같아요. 초록 잎으로. 여기 올해는 으름꽃이 요 화분에서 피었더라고요. 지금 음, 오늘은 요 정도만 친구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초록초록한 살펴보면서 이 친구들도 다 비를 맞게 했고요. 도망금 친구도 다 폈네요. 도망금 친구도 다 폈고요. 와, 이 친구도 비 맞고 엄청 싱싱해졌어요. 여기 조금 그 생장점을 너무 키 크지 않게 생장점을 조금 잘라야 되겠습니다. 따야 되겠어요.
어, 딸기. 딸기도 빗속에서 키가 엄청 쭉 커졌어요. 딸기이고요. 이 친구들도 꽃이 피는데, 꽃이 안개패랭이가 꽃이 피는데 그냥 뒀습니다. 비를 다 맞았어요. 도라지들도 쑥, 쑥 올라왔네요. 비를 맞고, 오, 저기 숫잔대, 숫잔대 친구고요. 숫잔대가, 어, 체리세이지도 꽃이 피었네요. 체리세이지도 꽃이 피고요. 여기 벌로랑이도 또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이쪽은, 어, 여기 온 김에 또 여기 다이아몬드들이 제가, 어, 또 화분을 베란다가 협소해갖고 화분을 작게 만들어서, 어, 조금 큰 화분은 옆집에 좀 주고요. 옆집에 주고 또 제가 또 기본적으로 번식시킬 수 있는 아이들만 요렇게 다이아몬드 궁금해서 안, 궁금한데 안 보여준다고 그러신 분도 계셨어요. 어, 지금 저희, 저희 집 다이아몬드 상태입니다. 지금 햇빛을 많이, 음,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데요. 햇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에 놔줬어요. 자, 자, 이렇게 오늘 뭐 특별히 너무 많아서 무엇을 보여드려야 할지 조금 제가 조금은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지 앵두 상태가 지금 꽃이 다 져서 지금 이런 상태예요. 앵두가 다 맺었는지 아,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좀 더 있어 보면 알겠죠. 여기는 제가 무슨 씨를 뿌렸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도 씨가 이렇게 짱짱 올라오고 있어요. 나중에 더 올라와 보면 제가 기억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도 씨 뿌렸는데 여기도 아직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기는 이렇게 이 친구가 수레국화인가? 수레국화를 뿌린 거고요. 여기 있는 친구들도 비 맞으라고 다 내려놓은 거예요. 원래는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위에 올라앉은 친구들이거든요. 어, 여기도 다육이들도 비 다 맞았어요. 봄에는 다육이들도 신경 쓰지 않고 비를 다 맞춥니다. 어, 요 친구 봄에 나물로 먹기도 하고 약재인데요. 창출? 이름이 창출? 제가 먹. 근데 이 친구도 엄청 키가 컸네요.
돌단풍 친구고요. 뒤에 어우 이 친구 으아리. 요번 비에, 요번 비는 그래도 보호를 해줘야 일주일은 조금 얼굴을 더 봐야지. 너무 아까워. 으아리가 어떻게 요번에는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피는지. 다음은 요거 갯모밀입니다. 갯모밀. 갯모밀 지금 상태예요. 지금 꽃도 올라오고 있죠. 겨울에 갯모밀 기억하시나요? 그, 어, 봄에 새순이 다시 올라오면서 이렇게 갯모밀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딸기 상태 보세요. 딸기 화초가 저 안에도 그렇고 달려서 여기는 꽃이 있었는데 꽃이 다 떨어지고요. 요거는 지손이 친구들인데 이만큼 아주 풍성해졌네요. 비 맞고, 비 맞고 풍성해졌고요. 여기 금껑의 다리도 엄청 키가 컸어요. 벌써 봄인데. 빗속에서 이 데빌레 친구들이 꽃 핀 거 보세요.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아주 많이 폈네요. 지난번 분경했던 데빌레 친구들로 분경한 그 작품이죠. 로벨리아랑 목마가레 비 맞았고 비 맞고 이렇게 있습니다. 베란다로 들어왔는데요. 베란다에 이렇게 비를 피해온, 비를 피해온 이메리스 친구들입니다. 꽃다지들은 비 베란다에서 비 안 맞았고요. 종이꽃은 또 비 안 맞았어요. 토종 앵초도 베란다로 들어와서 비는 맞추지 않았습니다. 네, 저면 관수로 물을 먹을 수 있도록 놔줬고요. 저쪽에 바닥에 이메리스를 저렇게 놔뒀습니다. 비가 다 그치면 내놔야 되겠어요. 저기 후쿠시아도 그냥 들어왔고요. 저기 이메리스 세 단지. 자, 이렇게, 어, 또 그냥 비 온 후에, 어, 상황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